봤을 때는 이거 잡으려면은 별을 이용해가지고 이 무기들은 지금 레벨이 일 아니면 이라서 데미지가 안 뜨는데 별로 잡으면은 데미지 잘 뜨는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때 그래요. 일단 해볼게요. 별로, 별로 잡아볼게요. 별이 데미지가 쩌는데? 네네, 금방 다녀오세요. 와, 대박. 별이었네. 님들 별로 공격하니까 별입니다. 별. 별 먹고 별로 치세요. 별. 별. 오, 별. 님들 별이었어요. 별. 별로 먹으니까 별이 대박입니다. 별이 데미지 잘 떠. 별 먹고 공격해야지 데미지가 잘 떠요. 다른 무기보다 만약 장비 업그레이드가 안 됐으면 별 드세요. 별. 와, 이거 어떻게 무찌르는 거야? 야, 이거 어떻게 무찌르는 거야, 이거? 별이 데미지 잘 떠. 봐, 별로 치니까 아, 또 체력 회복이야. 아, 또 체력 회복하는 거 봐. 와, 이건 진짜 너무 사기캐다, 씨. 이거 어떻게 잡으라는 거야? 와, 너무 빠른. 이거 어떻게 피해요? 아, 옆으로 피할 수 있구나.
어, 이건 뭐야? 이, 지금 거의 다 잡을 수 있을 듯. 아, 이 별, 이, 이거 왜 자꾸 던지는 거야? 이거 진짜 너무 사기인데, 이거? 아, 이거 진짜 너무 사기인데요? 와, 큰일났다. 아, 또 체력이, 아. 이 정도면 사기 아니야? 와, 미쳤다. 체력 또 회복했어. 별, 별이, 아, 나 이거 또 운석 던져. 못 이기겠다. 이번에 또, 씨. 오! 오! 최종! 잡을 수 있나? 오! 오! 잡았어요! 잡았어! 오, 이거 뭐야? 오, 이거 뭐야? 뽑아! 뽑아, 씨. 미쳤다, 씨. 미쳤다. 오! 아, 실패야? 아, 뭐 어쩌라고! 오! 잡았어! 우와. 님들 잡았어. 별이, 별입니다. 별 먹고 별을 던지세요. 다른 무기보다 별이, 별이, 별이 데미지가 많이 떠요. 하나 별이 한 칸이고, 별 두 개가 두 칸 정도 다 남아요. 별 세 개 먹고 던지면 데미지 엄청 많이 떠요. 별이, 뭐, 다른 무기 업그레이드 안 됐으면 별을 드세요. 별이 대비, 대박이다. 별 먹고 별을 던지니까 잡을 수 있어요. 다른 무기로 잡으려고 했는데 고생했는데 무기가 아니라 별이었어요. 별을 먹고 별을 던지니까 데미지가 잘 떠요. 별입니다. 별을 드세요. 해치웠다. 아, 또 저기 가야 돼? 또 네이싱이야? 네이싱인가 보다. 네이싱. 뭐 갑자기 네이싱이야?
점프. 이거 뭐야? 마지막 레이싱이다. 어, 이거 뭐야? 이야, 마지막 탈출 레이싱. 와, 쩐다. 개쩐다. 진짜 이거 갓게임이다, 님들. 와, 안돼, 안돼. 와, 진짜 갓게임. 어, 뭐야. 어씨, 깜짝 놀래라. 오, 떨어지는 줄 알았어. 와, 님들 진짜 갓게임. 와, 진짜 재밌어요. 대박, 너무 재밌다. 씨, 너무 재밌다. 너무 재밌다. 야, 이렇게 재밌는 게임 미토피아 이후에 정말 오랜만에 이렇게 재밌게 하고 있습니다. 와, 안돼, 안돼. 와. 어이씨, 뭐야, 안돼, 안돼. 야, 다 비켜, 이씨. 다 부러뜨려, 이씨. 야, 갓게임이다. 간다. 엔딩 각으로. 우와, 씨. 다 비켜, 이씨. 나 갈 거야. 엔딩 볼 거야. 엔딩이여, 나에게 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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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딩. 와라, 와라, 엔딩. 이쪽인가? 어디야, 뭐야, 갑자기. 와라, 와라, 엔딩. 와라, 와라, 엔딩. 나는 엔딩 볼 거야. 자꾸 뭘 던지네. 야, 나는 엔딩을 B? 이야, B, B 계속 눌러야 돼? 오, 오, B 계속 눌러야 되는구나. 이야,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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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최종전! 나는 엔딩을 보고 말 것이다. 가라, 마지막 엔딩. 오, 된, 대박. 연출 대박입니다. 진짜. 뭐 눌러야 돼? P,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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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질 수 없다. P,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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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어, 뭐야, 밀렸어? 밀렸어? 안 돼. 오, 오치, 오치. 잘한다. 간다. 엔딩이요. 나에게 와라. 엔딩. 어, 뭐야, 이거. 두 개 눌러야 돼? 우와. <laughs> 오, 오, 우와. 둘 다 눌러야 되고. 엔딩이요. 나에게 와라. 엔딩이다. 엔딩 각. 엔딩. 우와, 대박. 연출 쩐다. <laughs> 님들 대박. 연출 쩔어. 와, 엔딩. 엔딩 각이다. 진짜 대박입니다. 와, 엔딩. 와, 대박. 이게 진정한 찐 엔딩이었고, 와, 쪼꼬미가 쪼꼬미를 구해서 쪼꼬미의 세상으로 쪼꼬미의 그 혐스러운 보스를 넘겨서 잡았습니다. 와, 와. 엔딩이다. 진짜 엔딩. 와, 대박, 대박. 고생하셨습니다. 이제 스토리 좀 볼게요. 스토리 보겠습니다. 이제 스토리 감상하시죠. 마지막 스토리.